안녕하세요. 8월 주식 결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8월의 시장은 코스피 마이너스 2.9%, 코스닥 마이너스 1.3%, S&P 500 마이너스 1.61%, 나스닥 마이너스 2.28%를 기록했습니다. 상반기 동안 여러 이유로 오르고 떨어지기를 반복하면서도 꾸역꾸역 올라오던 시장이 약간의 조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는 마이너스 4%를 기록했습니다.
패스. Oh yeah.
저번 달 마이너스 11%에 추가적으로 또 마이너스 4%가 찍혀서 좀 아쉬운 8월이었는데요. 중간에 마이너스 15%까지 내려갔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현실을 좀 도피하려고 더 열심히 농구하고 놀러 다녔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농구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9월에도 또 속초에 놀러갈 예정입니다. 8월 동안 제가 주로 투자하고 있는 케어젠은 스파이크다운 임상 1상 승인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다리던 소식이었는데 잘 진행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액면 분할을 위해서 대부분 8월 동안에는 거래정지 기간이었습니다. 거래가 풀리자마자 2분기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적이 많은 실망 매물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연초 올해 매출 1,500억은 달성할 것이라고 이렇게 공지도 했었는데 그랬던 터라 더 과도하게 주가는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엄청 엄청 커. 엄청 커.
사업을 하다 보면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일에 대응하다 보면 현상 유지하기도 바빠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벅찰 때가 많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도 사이버트럭을 만들어서 대량 생산해서 공급하겠다라고 얘기했고, 자율주행을 언제까지 완성하겠다고 이전부터 얘기를 해왔지만 매번 정해진 기간보다 늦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매출은 증가하고 있지만 영업이익률이 줄어든다며 이제 더 이상 성장성이 없는 것이 아니냐는 시장에 곱지 않은 시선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테슬라가 현재 가장 빠르게 변하고 성장하는 혁신적인 회사인 것은 아무도 부정하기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끊임없이 본인의 테슬라의 목표를 우리에게 선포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무서워라. 해봐.
케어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주주들에게 말해온 것을 지켜온 회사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
예정일보다 항상 늦어졌지만 기다리다 보면 하나씩 지켜오고 있습니다. 디글루스테롤, 황반변성, 스파이크다운 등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위해 몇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말해오던 것을 해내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빵 맛있지, 유리야, 빵.
다양한 이슈들로 인한 예정일이 늦어지는 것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빵 먹어라. 아빠는 맛있는 거.
묵묵히 하나씩 해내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예정보다 늦어지니까 시장에서 안 좋게 평가하다 보니 아무 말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회사와 대표는 계속 세상을 향해서 회사의 목표와 꿈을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케어젠에게 못 지킬까봐 보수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큰 비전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케어젠이 그리고 있는 미래를 함께 그려가길 간절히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9월 주식 투자도 화이팅!